사실은 뭐 상당히 어려워 보이고요. 제가 앞에서도 DDR5가 지금 삼성전자나 뭐 SK하이닉스나 또 마이크론, D램 만드는 회사의 주력입니다. 그런데 정말 좀 뭐 위협적인 뉴스가 하나가 나왔거든요. 그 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것은 중국에서 이제 광고가 나온 뉴스입니다. 광고 나온 뉴스인데 보게 되면 중국 입장에서는 DDR5 국산화했다. 즉 DDR5까지 창신 메모리가 양산이 됐다고 지금 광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는 DDR5도 중국이 밀어내기 시작을 하면 정말 어려워지거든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삼성전자라든가 마땅한 방법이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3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내년 전략으로 DDR4를 줄이고 창신 메모리가 밀어내는 DDR4를 줄이고 DDR5 더 늘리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창신 메모리가 DDR5까지 양산에 들어갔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 전략이 좀 어려워졌다. 그러니까 정말 사실 반도체 업황은 내년에 계속 어려워지고요. 여기에다가 지금 뭐 다른 수급적인 측면은 사실 괜찮습니다. 지금 보면 반도체 업체가 수급이 있고 또는 뭐 공급적인 측면, 그래서 수급은 그나마 다행히 좋아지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은 PC 출하량인데 2020년, 2021년 코로나를 겪을 때 워낙 출하량이 높았기 때문에 이후에 출하량이 많이 낮아졌거든요. 그런데 내년에는 한 5% 정도 증가할 거다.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도 사실 내년에 한 1.6% 올해보다 증가할 거다. 어쨌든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서버 출하량도 증가를 하고, 수급은 좋은데 공급적인 측면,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창신 메모리가 워낙 물량을 밀어냅니다. 사실 중국은 뭐라 그럴까요? 가격 상관없이 밀어냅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중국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계속 받습니다, 걔네들은. 그러니까 사실은 공정한 게임이 아니죠. 그래서 보면 수율이 안 나오더라도 보조금 받으면 플러스가 되니까 계속 밀어내니까 사실 삼성전자나 미국의 마이크론이나 이런 쪽에서는 불리한 싸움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내년도에 지금 요것은 트렌드포스 예상인데 올해는 창신 메모리가 4에서 한 5% 정도 시장 점유율인데 내년에는 10% 넘어간다.
이 얘기는 이제 세계 점유율에서 이제 반도체 D램 뭐 공급업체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여기에다가 창신 메모리까지 포함을 시킨 4파전으로 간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여기에 또 중요한 게 중국이 사실은 반도체에 어떻게 보면 슈퍼갑입니다. 워낙 많이 수입을 하고 반도체 뭐 소비가 크니까. 그런데 자국 반도체를 쓰면 보조금을 줍니다, 기업들에게. 이 얘기는 창신 메모리 반도체 쓰라는 얘기입니다. 그 반도체 쓰는 기업에 보조금을 주니까. 그래서 뭐 막대한 큰 시장에 기존까지건 DDR5를 중국이 못 만들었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수출이 되고 됐는데, 이제 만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좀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좀 반도체는 지금 접근을 하면 안 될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중국이 이렇게 중국 기업이 들어오면 모든 산업 사이클이 엉망으로 돼버립니다. 뭐 어떻게 보면 뭐 황소개구리처럼 뭐 생태계를 파괴시키듯이 산업 생태계를 거의 파괴를 시키거든요. 그게 또 단적으로 보여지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것은 D램 가격 YOY입니다. 이 얘기는 전년도보다 D램 가격이 얼마나 상승을 했는지 하락을 했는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보면 이제 D램 가격이 위에 이제 0보다 높을 때는 가격이 상승을 했다는 거고, 그러면 반도체 사이클에서 이때는 반도체가 성장하는 사이클, 그리고 반도체 가격이 하락하는 아래쪽으로 갔을 때는 반도체 업황이 어려운 사이클. 그래서 보면 상승 사이클 주기를 보면 2014년도에 보면 22개월이 상승 사이클이랐고요. 그 다음에 18년도 보면 25개월, 그 다음에 2021년 보면 22개월. 그래서 거의 상승 사이클과 하락 사이클이 같이 유사하게 움직여 왔습니다. 이게 한 20년간 이렇게 계속 이어왔고요. 요렇게 이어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이제 반도체 가격이 하락을 하면 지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마이크론이 감산을 합니다. 같이. 그러면 반도체 가격이 다시 상승을 하고, 그래서 사이클을 만들어 왔는데 창신 메모리가 등장을 하고부터는 2024년은 상승 사이클이 12개월 밖에 안 되고 꺾여 버렸습니다. 그래서 창신 메모리가 부상하고부터는 이런 20년간 이어온 반도체 사이클도 깨졌습니다. 지금 깨지고 뭐 거의 반값 메모리를 밀어내다시피 하니까 이 사이클이 언제 다시 복귀가 될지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 이제 창신 메모리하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마이크론하고 3사하고 치킨 게임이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건 가격에서 싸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중국 기업하고 다른 치킨 게임을 했을 때는 다 중국이 이겼습니다. 뭐 태양광도 그렇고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뭐 모든 산업이 워낙 보조금을 받고 밀어내기 때문에 다 이겼는데, 지금 반도체마저 이렇게 꺾였죠. 지금 벌써 반도체 가격이 하락으로 접어들었으니까. 그러면 이 하락이 생각보다 긴 터널로 이어질 수 있고, 지금 업황이 이제 그래프 보면 D램 반도체가 꺾였으니까 꺾이는 시점에서 우리가 반도체를 투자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보면 반도체를 리스크 관리하고 다시 반도체 업황이 좋아지는 기미가 보일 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아쉽지만 반도체 사이클은 상당 기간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이 반도체 접근은 조금 자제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